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41장입니다. 바벨론에 의해 유다 총독으로 임명된 그다랴는 이스마엘이 암몬 왕의 사주를 받아 자신을 죽이려 한다는 요하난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결국 그 일이 일어나고 마는데요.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자, 이스마엘에 대한 소개가 나오는데요. 왕의 종친인 엘리사마의 손자였고 왕의 장관이었습니다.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의 각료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10사람이 일어나서 바빌론의 왕의 그 땅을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고, 암몬 왕의 사주를 받은 이스마엘은 함께 간 10명의 사람들과 식사 자리에서 그다랴를 암살합니다. 그다랴는 요하난의 경고가 있었음에도 그들을 크게 경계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다가 죽임을 당합니다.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뿐만 아니라 그다랴와 함께 있던 유다 사람들 그리고 그 자리에 있던 바벨론 군사들까지 죽였습니다. 암몬 왕이 그다랴를 죽이고자 한 것은 아마도 유다의 남은 백성들이 속히 안정을 찾고 연합하는 것이 부담스러워서였을 것입니다. 자기들에게 위협적인 세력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한 것이죠. 그리고 그런 암몬 왕과 결탁해서 그다랴를 죽인 이스마엘은 바벨론에게 적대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으로 바벨론에 의해 유다의 총독으로 임명된 그다랴가 친바벨론 정책을 펼치는 것이 못마땅했을 것입니다. 유다 사람들은 끝까지 바벨론에 저항을 해야지 이렇게 굴복하고 타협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다랴를 암살한 것입니다.
그때에 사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야훼 성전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이스마엘이 그다랴를 죽인 후 이틀이 지났을 때 80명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던 중 미스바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에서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망한 북이스라엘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었죠. 이들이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낸 것으로 볼 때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성전이 불타버린 것에 대한 슬픔을 표현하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그 전에도 절기 때마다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렸을지도 모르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영접하러 미스바에서 나와 울면서 가다가 그들을 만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가자 하더라. 이스마엘은 울면서 그들에게 다가가서 미스바에 있는 그다랴를 만나고 갈 것을 권합니다. 그 사람들을 안심시키고 속이기 위해서 우는 연기를 한 것이죠. 그들이 성읍 중앙에 이를 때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 가운데에 던지니라. 그렇게 그들을 성 안으로 데리고 들어와서 죽이고 맙니다. 그런데 80명 중에서 10명은 죽지 않았죠. 그 중에 10사람은 이스마엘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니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의 형제와 마찬가지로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마엘은 잔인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가진 생각과 신념 때문에 암몬과 결탁해서 지도자인 그다랴와 그와 함께한 사람들을 죽였고 또 특별한 이유 없이 죽이지 않아도 되는 예루살렘으로 향하던 사람들까지 죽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또 이득이 될 것 같으니까 그 중에 10명은 살려주었습니다. 미스바에 남아있는 왕의 딸들과 모든 백성, 곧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을 이스마엘이 사로잡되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사로잡고 암몬 자손에게로 가려고 떠나니라. 자, 이거 사람 이름과 지명이 계속해서 나오니까 이 발음이 꼬이기도 하는데요. 이스마엘은 미스바에 남아있던 백성들을 인질로 잡아서 암몬으로 향합니다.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자, 이스마엘이 저지른 만행에 대해서 듣게 된 요하난과 군대 지휘관들이 이스마엘을 추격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스마엘 무리를 만나게 됩니다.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마엘이 사로잡은 그 모든 백성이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로 돌아가니. 이스마엘에게 끌려가던 백성들이 요하난과 군 지휘관들을 보고 기뻐하며 그들에게로 몰려왔습니다. 아마 이스마엘은 갑자기 벌어진 일이라 그들을 막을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15절을 보면 그 과정에 양측의 싸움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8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이스마엘과 함께했던 사람이 10명이었는데 8명이 함께 암몬에게로 갔다고 하는 것을 보니까 그 과정에서 2명이 죽거나 떠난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는 요하난의 추격을 피해서 암몬으로 갑니다. 자, 그런가 하면 요하난은 구조한 인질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갑니다. 그 이유가 마지막 절에 나오죠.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스마엘이 바벨론이 임명한 그다랴를 죽였고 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있던 바벨론 군사들까지 죽였으니까 자신들에게 해가 임할 것을 두려워했던 것이죠. 그래서 유다의 우호적이었던 애굽으로 가기로 결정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애굽으로 가고자 한 요하난의 결정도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내용입니다. 이스마엘은 자기 나름대로 애국을 한다고 친바벨론 성향의 그다랴를 죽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먼 생각과 행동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요하난은 구조한 인질들을 데리고 나름대로 안전하다고 판단한 애굽으로 갔지만 결국 그들을 죽게 만드는 길로 데리고 간 것입니다.
이처럼 내가 보기에 좋은 것, 내가 생각할 때 맞는 것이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하는 생각과 행동이 하나님의 뜻인가라는 질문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결정과 행동을 하기 전에 그것을 하나님께 먼저 여쭙고 순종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기도보다 앞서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 판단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마엘과 요하난을 보면서 자신의 생각과 감정대로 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